안녕하세요. 헤드라인입니다. 주요 외신을 보내드리는 겨, 코너인데요. 오늘은 탑픽은 과학 얘기네요. 어, 혹시 크리스마스 날 지난 크리스마스 날 우주로. 엄청난 그 규모의 아주 최첨단 망원경이 우주로 발사가 됐어요. 그게 바로 이 노란색입니다. 제임스 웹이라는 망원경이고, 요것은 기존에 벌써 올라, 천체에 지금 배치가 돼서 수많은 정보를 보내주고 있는 허블 망원경입니다. 그래서 그두 망원경을 비교하는 기사인데, 이 기사가 1월 2일 기사니까 며칠 안 됐죠? 한번 좀 보시고요. 제가 그 기사를 먼저 뉴스를 Uh, 주시고, Hubble circles 530 kilometers overhead. That distance was determined by the abilities of NASA's space shuttles. When problems happened on Hubble, ground control specialists and astronauts, were able to fix them. However, this will not be the case with Webb. Webb is heading to a much more distant spot, 1.6 million kilometers away. If it runs into problems, it will be on its own. Webb is expected to record light from the universe's first stars, and galaxies. This is beyond the abilities of Hubble. This light will show us how the original stars looked 13.7 billion years ago. Hubble has looked back as far as 13.4 billion years. Astronomers want to close that 300 million year hole with Webb. This will come ever closer in time to the Big Bang, the moment the universe formed, 13.8 billion years ago. Hubble sees what we see visible light. Webb has infrared vision, so it can see light that is invisible to the Hubble. It can see through clouds of space dust. The shorter visible and ultraviolet light given off by the first stars and galaxies have been stretched as the universe grows. So Webb will see them in their infrared form, which is stretched out and giving off heat. 예. 일반 뉴스는 무지개 빨라요. 그런데 지금 제가 틀어드린 뉴스는 좀 느리죠? 한70% 정도 됩니다. 그리고 발음이 매우 정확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귀를 열어주실려면은 빨리 듣지 마세요. 천천히 말하는 거를 정확한 발음을 듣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야 내귀 속에 정확히 하나씩 이렇게 인식이 돼요. 그것이 머리에 남는 겁니다. 자. 아, 그 내용을 한번 다시 숙어 보겠습니다. 지금 망원경 두 개에 대한 비교인데 이것이 주는 의미 이런 것들을 한번 영어로 정리된 거네요. 자, 보시겠습니다. 자, location and problem in space. 자, 허블 망원경 허블 서클스 5 3 0 k m overhead. 허블 망원경은 내 머리 위로 내 머리 위로 530km 저 지점에서 서클 아, 공전하고 있답니다, 그렇죠? 네, 마치 인공위성이 지구를 따라 공전하듯이 허블 망원경이 지금 그 위치에서 지구를 따라 공전한다는 얘기예요 That distance was determined by the ability of NASA's space shuttle. 스페이스 셔틀은 뭐죠? 디스커버, 옛날에 그 우주왕복선 있었잖아요. 예, 그거, 그거 얘기하는 거예요. 그거에 원래 이 허블 망원경을 우주로 그때. 수, 갖다 놓은 그 장비가 바로 우주왕복선이란 말이에요. 그때 우주왕복선이 올라갈 수 있었던 최대 높이가 아마 530km였던가 보죠. 그래서 그 높이는 그때 그거를 실어 날랐던 우주왕복선의 능력에 따라 결정된 것이다. 그런 얘기네요. 그죠? 여기서 동사를 보시면, determined. 이게 수동태로 쓰여서 결정되어졌다는 얘기죠. 거리가 결정되어졌다. By the ability, 능력. 그거에 그, 나사, 그죠? 좋은 문장이에요. 자, when problem happened on Hubble, ground control specialists and astronaut were able to fix them. 자, 그러면 그마원경이 지금 저어 어, 공전 궤도에 지금 떠서 계속 돌고 있는데 문제가 생겼을 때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냐, 해결할 수 있었다 이거예요. 비교적 가까운 거리에 있었으니까, 530km니까. 그래서 지상에 있는 컨트롤, 그 지상 통제 센터의 어떤 전문가들하고, 또, 거기까지 우주사, 우주사 우주비행사들이 날아가서, 그거를 이렇게 픽스할 수 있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고치다라는 표현이 있어요. 자, 여기 보시면. 문제를 해결하다. 문제를 해결하다. 그죠? 해결할 수 있었다. 에이블 be able to 하면 무엇 을할수 있다고 할수 있었다 해요. 픽스. 고치다가 별거 아니에요. 영어 영어 단어 중에서 문제를 해결하다가 별거 없습니다. 그냥 픽스요 픽스. Fix. 문제를 해결하다 픽스랑 아주 간단한 동사입니다. 그렇죠? 자, 보시겠습니다. However, this will not be the case with the web. w e b 은 지금 새로 올라간 그 망원경의 이름이죠. James Webb. 그러나 그 새로운 망원경은 좀 내용이 좀 다르다는, 경우가 다르다는 얘기입니다. Webb is heading to a much more distant spot. Much more distant spot. 1.6 million kilometers away. 자 아까 그거는 530km인데 지금 제임스의 망명은 지금 지금 이 순간에도 우주로 지금 날아가고 있어요. 그런데 그, 위치, 그 위치가 굉장히 멀다는 거예요. 1.6 밀리언 킬로미터니까 160만. 킬로미터 160만 킬로미터, 그죠? 원 밀리언 원볼수 있게 160만 킬로미터 지점까지 날아간다는 거예요. Is heading to head 뭐 앞으로 향해서 앞으로 나아가는 걸헤드 a d 라 그러죠. 헤드가 머리가 아니라 이때는 동사로 쓰이는 거예요. 헤딩. 앞으로 나아간다. 이거 지금 날아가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 위치가 1.6 밀리언니까, 160만 킬로미터. 에요 엄청난 거리에 있어요. 이 거리는 실제로 지구와 달과 거리 한4배 정도 된다 그래요. 그래서 지금 제가 본 기사를 보면은 앞으로 한달 정도 걸려서 이것이 그 지점에 도달한다 그럽니다. 대단한 얘기죠. If it learn into p r o g r a m it will be on its own. 뭐죠? Learn into가 이렇게 충돌하다인데 이런 경우에는 이제 발생하다가 돼 문제가 발생하면, 문제가 발생하면, it will be on its own. 스스로 해결해야 된다. 얘기죠. 그렇죠. 거기까지는 어떻게 할 수가 없죠. 너무 멀리 있으니까. 이것이 그러니까 제임스 웹이라는 망원경과 허블과의 차이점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이 위치하는 위치도 우주의 공간이 다르고 또 너무 멀리 있다는 거죠. 자, 좋은 단어 빨간색으로 써놓은 거는 여러분도 그냥, 그냥 가지 마시고 그래도 눈여겨 한번 보세요. 발생하다. 가고 있다. 예를 들면 여러분 우리가 운전할 때 우리 어디 가고 있냐 물어볼 때도 헤딩입니다. Head where? 어디 가고 있냐? 그렇게 쓰죠. 헤드 a d 표현 쓰는 거. 자, 넘어갑니다. 자, 보시죠. All the light we see. 우리가 보는 모든 빛. 빛 빛이 우주에서 날아오고 있잖아요. 그 얘기하는 겁니다. Web is expected to record light from the universe, forest stars and galaxies. 야, 이게 멋있는 표현이에요. 자, j a m e 망원경은 뭔가로 기대되고 있다는 거예요. 응? 기대되고 있다는, 거예요. is expected to record. 기록할 기록할 것을 기대, 기대되고 있다. 뭐예요? 빛을 기록한다는 거예요. 빛이, 여러분, 빛이 날라오고 있잖아요. 우주에서. 빛이 기록된다는 표현이 맞죠? 그 어디서 온 거냐 이거예요. 우주의 유니버스 퍼스트 스타, 돌아버리겠어요. 퍼스트 스타, 여러분들 뭐 생각해야 되죠? 이 순간에 빅뱅, 빅뱅 아시죠? 빅뱅 뻥 하고 만들어진 거. 그게 언제죠? 137억 년 전에, 138억 년 전. 그때 처음 만들어졌던 별들과 그때 있었던 갤럭시, 은하에서 오는 빛들을 기록할 것으로 기록할 것으로 기대되고 있다. 이게 사실은 제임스 웹 망원경이 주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모든 인류가 이걸 기대하고 있고, 그렇죠? 멋있는 얘기예요. 무슨 영화 장면 같죠? This is beyond the ability of Hubble. 이것도 어떤 의미겠어요? 이거 이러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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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능력은 허블의 허블의 능력을 넘어서는 것단 뭐예요? 허블은 이걸 뭐 하지 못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허블은 우주에서 수많은 빛을 받아서 정보를 가져왔는데 이러한 f i 스 s 타 초기의 별들이나 갤럭시에서는 가져오지 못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허블을 넘어서는 능력을 발휘한다는 얘기죠. This light will show us how the original stars looked 13.7 billion years ago. 자. 이게 참, 이것이 여러분들, 뭐, 여러분이 뭐, 과학을 하시든 아니든 상관없어요. 이거 상식입니다. 137억 년이죠. 빌리언이 10억이니까, 그죠? 137억 년 전에, 다시 말하면 우주가 처음으로 생겼을 때, 별이 어떻게 생겼을까, 그것을 볼수 있게 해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137, 억년 전에 별이 만들어졌을 때 그때 빛이 출발해서 그것이 우주로 계속 지금까지 날아왔을 텐데 그것이 저희 지금 눈에 들어온다는 얘기죠. 그죠? 그 기간이 137억 년이에요. 그거란 얘기예요 기가 막힌 얘기죠? 이 빛은 137억 년전 최초의 별의 모습을 보여줄 것입니다. 이렇게 될수 있죠. 이게 바로 제임스 웹이라는 망경이 원 우리에게 줄수 있는 희망입니다. 희망. 또 목표고. 이런 너무나 흥미롭죠 자 여기서 보실 거 은하가 영어로 뭐죠 갤럭시 그죠 스타 행성의 행성 항성도 있고 그저 스타 예상됩니다 이것도 많이 쓸수 있어요 뭐뭐 하긴 기 그건 be expected to 그 다음에 동사를 쓰면 되겠죠 내일 아침에 비가 올 것이다 내일 내일 결론이 날 것이다 내일 뭐 어쩌고 저쩌고 할때 그때 앞으로의 길을 기대한다고 할때 be expected to 쓰면 좋겠죠 자. 제가 이건 그림 하나 뽑아서 넣었어요. 여러분들 이해되시는데 도움이 되시라고. 야, 이게 바로 뭐죠? 나사에서 옛날에 배포했던 빅뱅 그림이에요. 빅뱅. 빅뱅이면 이게 우주가 뻥 하고 만들어진 건데, 여기 보시면 13.77빌리언이라고 써있죠. 네, 이게 138억 년이고요. 그죠? 여기가 시작 포인트가 있었으니까, 여기가. 여기가 빅뱅이고, 어? 그리고 지금 말씀드린 대로 제임스의 망원경은 이때 출발했던 빛이 여기까지 쫙 오는데 이 빛을 찾아 받아들일 수 있다는 거예요. 만화도 이런 만화가 없어요. 근데 사실입니다. <laughs> 기가 막혀요. 자, 이 그림도 재밌어요. 이거는 제가 그냥 는 거예요. 여러분들 사, 이해하시는데 도움이 되시라고. 자, 보실까요? Hubble has looked back as far as 13.4 billion years. 허블은 134억 년 전에까지는 볼 수가 있었다. As far as, 까지, 뭐뭣까지는볼수 있었다. 그, 그러니까 즉, 134억 년 전에 출발한 빛은 받아들일 수 있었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러면, 지금 제임스 앱은 조금 더 다르다는 얘기예요 Astronomers, a 천문학자들. 우리 참 대단하신 분들이에요. 천문학자들은. Astronomers want to close that. 300 million years hole with web. 이거 어떤 표현일까요? 자 보세요. 300 m i l l i o n 뭐예요? 3억이죠. 3억 년의 홀, 어떠한 그빈 점, 공간을 공간그빈 틈, 빈 틈을 채우고 싶다는 거예요. w a n t to close? 뭐로? 제임스의 망경으로. 자 우주가 지금 시작했던 게 137억이죠. 7억 년에요. 근데 허블이 보여는게 134억이니까 3억 년이 비죠. 즉 3억 년은 더 그원그 그 시작 포인트까지 밀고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그 (3억 년) 이란 여기 3 0 0 밀리언에서 나온 거고 제임스의 마음결의 그 (3억 년의) 그~ 그빈 공간에서 오는 우리가 그동안은 거기에 대한 정보를 받을 수 없었는데 이거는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우주가 우주가 시작 포인트 137력 근접까지 간다는 얘기죠. 아주 가슴 흥분되게 하는 소식입니다. This will come ever closer in time to the Big Bang. 뭐예요? 이거는 빅뱅의 그 순간까지 가는 것이다. 그런 얘기죠. 빅뱅. 여러분 빅뱅 아시죠? The moment the universe formed certain point 8 billion years ago. 그 빅뱅은 우주가, 우주가 138억 년 전에 만들어졌던 그, 그 순간이라는 얘기입니다. 그 순간. 그 순간에요. 그죠? 예. 좀 아까 이 그림 보시면 기억나시죠? 예, 이게, 이게 138억 년인데, 허블는 여기까지는 봤어 134억 년까지는 그, 거기서 오는 빛은 잡아냈는데, 그전 거는 인류가 할수 없었어요. 그래서 지금 새로운 마음이 여기죠. 여기 3억 년에 해당하는 이 공간, 이 시점에서 빛을 잡아낸다는 얘기입니다. 뒤로 자빠질 얘기예요. 만화도 이런 만화가 없어요. 자, 그럼 왜그러냐 이게 왜 그렇게 가능하냐 이게 문제야. 여기 보시게, 인프라레드가 뭐죠? 적외선이 적외선 여러분 은 원적외선 하잖아요, 막 이렇게 뭐 건강 제품 같은 거할때원적외선 네. 원적외선입니다. 빛이 파장에 따라서 자외선, 적외선, 가시광선 이런 식으로 이렇게 분류가 돼요. 그렇죠? Hubble sees what we see. 허블 망원경은 우리가 보는 거. 우리 사람들이 보는 것을 본다 이거예요. 그럼 뭐야? 사람들이 보는 게 뭐죠? 가시광선이에요. 영어로 가시광선이 visible light입니다. 그죠? 허블은 가시광선을 보는 망원경이에요. Web has infrared vision. 그런데 제임스 웹 망원경은 적외선을 볼수 있다는 거예요. infrared vision. 비전이 시야니까. 그죠? 적외선을 볼수 있다는 얘기예요. So it can see light that is invisible to the Hubble. 그건 뭐냐면은 허블은 볼수 없었던 허블 망원경에는 보여지지 않았던 예? 그망경 그거를 웹 제임스의 망원경은 볼수 있다 는 겁니다. 여러분 과학 얘기인데 재밌잖아요, 그죠? 전혀 어려운 거 없어요. It can see through the clouds of space dust. 우주 공간, 우주의 공간에 먼지가 많다 그러죠. 스페이스 더스트 이게 먼지가 뭉쳐져 갖고 별이 된다 그러잖아요. You can see the through the clouds of the space. 제임스의 망원경은 우주 공간의 먼지 그 먼지 구름 속에서 요 인프라레드 비전의요저원적개선을 감지해 가지고 빛을 받아들인다 그런 얘기입니다. 예. 것이 에, 그래서 제임스의 망원경은 그 원리가 원적에선을 감지하는 망원경이다. 그런 얘기죠. 네. 자, 저개선 단어 뭔가 보시고, 인플로렛, 가시광선 보시고, 그렇죠? 네. 가시광선 별거 아니죠? 비저블 라이트예요. 빨주노초 파자보야 자, 보시죠. 또 보실까요? The shorter visible and ultraviolet light given up by the first stars and galaxies. 자, 그 우주가 생기고 처음에 있었던 별이나 은하계에서 기부와 발산되었던, 나왔던 빛, 네? 빛이 뭐냐면은, 아, 그 빛이 뭐냐면은 그게 바로 자외선입니다. 자외선. 울트라바이올렛. 자외선이고, 쇼터 비저라는 거예요. 뭐야? 쇼터가 뭐냐면 파장이 짧았다는 얘기예요. 파장이 짧았던 가시광선. 그런 것들이, 그런 것들이 has been stretched, stretched 확 늘어난 거예요. 에서도 유니버스 그 우주가 확장된다면 확장되면서 피, 그 파장이 짧았던 빛도 빛이 늘어나는 거예요. 그래갖고 그것이 빛이 바뀝니다. 자. 처음에 생겼던 빛은 우주가 빡 터졌을 때 빅뱅에서 나왔던 파장이 짧은 자외선 빛인데 그것이 우주를 쫙 퍼져 나오면서 파장이 늘어나는 거예요. 스트레치돼 가지고 나중에 적외선이 되면 적외선은 파장이 긴 빛이에요. 이거 눈에 안 보입니다. 자외선, 적외선 다 우리 사람 눈에 그거죠. 그래서 요 지금 현재 우리가 디텍트할 수 있는 빛은 적외선 빛인 거예요. 그러죠? So web will see them in their infrared form. 맞습니다. 제임스 마왕깅이 인프라레드 펑, 적외선의 형태로 그거를 본다, 그걸 감지한다. 그러는게 which is the stretched out and given of heat. 그것은 뭐냐면은 이렇게 촥 늘어지고 확. 응? 늘어지고, 늘어지고, 확장되고, 기분 없이 열을 막 뿜어냅니다. 열을 뿜어내는 그런 형태로 오는 원재 개선 빛을 제임스 비이 받아들인다. 그런 얘기입니다. 과학 얘기예요 그래도 재밌지 않아요? 예, 네, 너무 빡빡, 딱딱하지는 않은 겁니다. 여러분들, 과학이 요즘에 과학자들만의 생각입니까? 안 해요. 요즘에 일반 사람들의 인문학 속에도 과학이 다 들어가 있어요. 네, 과학을 무시하시면 멍청해집니다. 그래서 오늘 영어 공부하는 것 같지만 과학 얘기도 하는 거예요. 긍정적으로 다 받아들이세요. 이것도 제가 는 그림 여러분 참조하시라고. 이거 맞습니다. 파장이 잘안드러나는거 자, 그래주시고. 자, 그러면 오늘의 주제는 뭐예요? 오늘은 그래도 오늘을 중요한 그 우주과학을 했으니까 거기 관련 단어 몇 개만 또. 눈에다 머리에다 쑥 넣으셔야죠 자, 영어 공, 공부는 뭐예요 영어 실력은 단어 실력이 좋아야 되고 어? 단어 실력은 문장 속에서 암기하는 게 좋습니다 문장 속에서 암기했잖아요 여러분 벌써 지금까지 아까 귀로 들었고 뉴스를 직접 들었고 또 지금 제가 설명해서 같이 다 봤잖아요 눈으로 그죠 예, 네, 이제 단어가 눈에 팍팍 들어오시죠 가시강선이 뭐예요 비저빌라이 그죠 비저빌라이 이거 이제 실제로 가시강선은 우리 일반 사람들이 몰라요 근데 아무것도 아니잖아요 비저빌라이 그래, 이거 보이는 거구나. 그래, 빨주노츠 파자, 뭐, 이게. 적외선. 여러분, 저, 어, 뭐예요 저, 저, 건강기구 사면은, 뭐, 적외선, 뭐, 암막이 뭐예요 저, 저, 적외선 벨트. 원적외선 나오는 거. 원적외선. 그거 뭐, 인프라레드예요 원적외선. 자외선. 자외선. 자외선 뭐 있잖아요. 여름에 타지 말라고 바르는 거. 어, 뭐, 크림. 에? 자외선 로션. 울트라바이올렛. 은하. 뭐, 어, 은하 철도 구구구 있잖아요. 갤럭시. 그냥 우주비행사, 에스트로는. 누구 있어요? 제일 유명한 사람. 저기 저저저닐 저, 다이아 아, 암스트로 루이 암스트로인가요? 루이 아그 사람은 음악가죠. 그 저기 저저저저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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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폴로 11호 우주선에서 그다 저기 저 미국의 그 우주비행사들입니다. 그렇죠. 자요 단어도 드셨습니까? 머릿 속에 탁 드시고 자 오늘 재미있지 않으셨어요? 네. 에, 영어도 하시고 또 우리 좋은 재미있고 흥미로운 얘기도 같이 풀어봤습니다. 그렇죠. 자 그리고 이제 여러분이 어 그래도. 오늘 중요하게 듣고 보셨고 다 했잖아요. 그래서 그 듣는 거를 필요하면 좀 반복을 하세요. 그 굉장히 좋은 어좀 좋은 겁니다. 영어는 별거 없어요. 여러분들 좀 단순하게 그 듣는 거 정확한 발음을 천천히 하는 걸 계속 몇번 들으세요. 그러면은 하나라도 잘 들으면 나중에 그것이 어떤 속에서 나오도 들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자, 오늘 좋은 시간 됐길 바라고요. 가시면서 구독이나 좋아요 같은 팍팍 누르고 주변에 소개도 해 주시고요. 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